명상은 이제 의학적 치료법이다. 안녕하세요. 뜻밖의 의학 채널의 하태국입니다. 지금부터는 명상에 대해 얘기하려고 합니다. 그것도 의학적 명상, 의료적 명상 또는 치유를 위한 명상을 말이죠. 명상과 의학 또는 의료를 서로 붙이자니 상당히 어색한 점이 없지 않습니다. 의학 명상이라고 쓸지 의료 명상이라고 쓸지 또 아니면 명상의학이라고 할지 명상의료라고 할지 저는 아직도 결정을 못 내리고 있습니다. 명상과 의학은 어지간히도 같이 가기 어려워서 그런 걸까요? 그래도 제가 굳이 의학에 명상을 접붙이려는 이유는 아주 많습니다. 그 수많은 이유 중 가장 근본적인 것은 명상에는 치유 효과가 있다는 것이겠죠. 왜 명상에 치유 효과가 있는지 앞으로 차근차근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2014년 타임지에 이런 기사가 떴습니다. 우리는 이제 명상을 의학으로서 진지하게 고려할 필요가 있다는 제목으로 말이죠. 정말이지 심각하게 말입니다. 아마도 이 기사가 명상과 의학의 결합을 매스미디어를 통해 공개적으로 주장한 최초의 사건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까지는 요가나 명상이 어떤 질병의 치료법으로서 진지하게 받아들여지지 않았었습니다. 그러나 최근에 수많은 의학 연구들에서 명상의 치료 효과가 밝혀지게 되면서 이런 기사가 나온 것 같습니다. 필자는 왜 의사들은 명상을 환자들에게 처방하지 않는 거죠? 라며 질문을 던집니다. 타임지에 이런 기사가 뜬 이유는 저명한 미국 의사협회지 자마에 게재된 다음과 같은 논문 때문이었습니다. 스트레스와 정신건강에 대한 명상 프로그램들의 효과를 밝힌 체계적 고찰과 메타 분석 논문입니다. 체계적 고찰과 메타 분석 연구는 과학적 근거 수준이 아주 높은 것들이죠. 이 연구 문헌에서는 마음챙김 명상 프로그램이 불안증과 우울증 또 통증 개선에 충분한 효과를 보였고, 그 외에도 정신건강이나 집중력, 약물 중독, 또 식이습관, 불면증, 비만 등의 개선에도 효과가 있을 가능성을 확인하였습니다. 저자들은 이와 같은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의사들은 명상 프로그램의 효과와 역할에 대해 환자들에게 상담해 줄 수 있어야 한다고 결론 짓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의사들이 약을 처방하듯 명상을 처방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과연 그런 날이 올까요? 약물 처방전이 아니라 요가 처방전, 명상 처방전 이런 게 과연 가능할까요? 저는 언젠가는 가능하리라 생각합니다. 2012년에 독일의 통합의학 병원과 여러 관련 시설을 방문 견학할 기회가 있었는데요. 그 중에 요가 비디아라는 곳을 방문하였었습니다. 요가 비디아는 그 전에 경영난으로 문을 닫은 시립병원 자리에 들어와 있었는데요. 이곳에서는 요가 치료와 요가에 대한 연구를 하고 또 요가 지도자를 양성하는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독일에서는 질병치료 목적이 아니어도 일반인이 건강 증진과 질병 예방을 위하여 요가를 배우려 할 때 공공보험에서 그 비용의 일부를 지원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나라도 독일처럼 요가 명상 프로그램이 치료와 건강 증진 목적으로 의료보험 시스템에 포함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의약품과 같은 물질적 치료만 보험 적용해 줄 것이 아니라 이런 비물질적인 치료의 가치가 건강보험으로 인정받을 날이 오지 않을까요? 타임지의 기사는 이제는 그래야 한다는 것을 가리켜 보여주고 있습니다. 명상에 대해 얘기를 더 나누기에 앞서서 제가 명상을 배우게 된 이야기를 해드릴까 합니다. 중학생 시절이었던 것 같은데요. 방 한구석에 고등학생이었던 형이 빌려온 책 한 권이 눈에 띄었었습니다. 초월명상 TM 입문이라는 제목의 책으로 표지에 공중부양하는 명상자 사진이 묘하게 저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그 책의 내용을 다 읽어보지는 않았지만 나중에 기회가 되면 명상이라는 것을 배워봐야지 하는 왠지 모를 기대감이 한동안 내 가슴 속에 차 있었던 기억이 납니다. 몇 년이 지나 저는 우리나라 마지막 학력고사 세대로 대입시험을 봤는데 낙방에 고배를 마셔야 했고 1993년 2월에 재수학원을 다니기 위해 강원도 속초에서 서울로 홀로 상경하게 되었습니다. 낯설고 무섭기도 했던 서울역 건너편 하숙집에 짐을 풀자마자 이튿날 저는 당시 선릉역 근처에 있는 초월명상센터를 무작정 찾아갔습니다. 그때 명상을 배우고자 했던 목적은 명상이 학습 능력을 높여준다고 하니 당장 입시시험을 잘 보기 위해서였습니다. 저에게 명상을 지도해 주셨던 이원근 선생님께 속보이는 질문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명상을 하면 잠을 줄일 수 있을까요? 명상을 배운 첫날 어두운 저녁 무렵에 명상센터를 나와 선릉역 지하철까지 걸어가는데 기분이 알 수 없이 좋아지는 것이었습니다. 겨울이었으나 하나도 춥지 않았고 길가의 가로수 나무들이 너무나 아름다워 보였습니다. 앞으로 1년 동안의 재수생활의 두려움, 낯선 서울에서의 외로움, 입시 낙방의 괴로움, 과연 나의 목표를 이룰 수 있을까 하는 불안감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사라지고 얼굴에는 천진난만한 미소를 띠고 걸어가는 저 자신을 발견하였습니다. 혼자였지만 누군가가 내 가슴을 따뜻하고 부드럽게 쓸어주는 것만 같았습니다. 사내 녀석이 창피한 줄도 모르고 명상센터에서 준 꽃 한 송이를 고이 손에 들고는 지하철을 타고 서울역 하숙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재수하는 1년 동안 거의 하루도 빠짐없이 아침 저녁 하루 두 번 20분씩 명상을 하였습니다. 그때 그 20살 청년의 얼굴에서 빛이 나더라는 얘기도 들었었습니다. 그렇게 신비하거나 신기한 경험은 아니었지만 앞서 소개한 명상 연구 논문에서 보여주는 것처럼 명상은 즉각적으로 심리적인 안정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지금 돌이켜보면 명상이 제 인생의 20살 암흑기를 헤쳐나가는데 큰 힘이 되어준 것 같습니다. 결국 대학 입시에 합격했고 이제는 공부를 잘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진정한 치유를 위해서 명상을 실천하고 연구하는 의사로서 살아가고 있다는 아주 순박한 시골 소년의 이야기였습니다. 제가 이렇게 명상에 관한 저의 이야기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명상을 멀거나 어렵게 느끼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 때문입니다. 명상은 결코 신비주의적인 목적을 가지고 접하는 것이 아닙니다. 명상은 삶의 조화를 가져오고 마음을 안정시키며 크든 작든 내 삶의 목표를 성취하는 데 도움을 주는 실천적인 삶의 도구가 됩니다. 제가 처음 배웠던 명상법이 초월 명상, Transcendental Meditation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이 초월 명상은 바로 인도의 명상법을 서양 사람들이 쉽게 배우고 실행할 수 있도록 변형시킨 실용적인 명상법입니다. 어디 산속이나 사원에 가서 명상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집이나 직장이나 또는 어디서든 명상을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어떤 특별한 명상법을 배우지 않아도 명상을 할 수 있습니다. 사실은 누구나 이미 일상생활에서 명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한 것일 뿐이죠. 이제 본격적으로 명상, 특별히 의학으로서의 명상, 의학 명상에 대해 쉽게 얘기해 보겠습니다. 이왕 초월 명상에 대해 말씀드린 김에 다음 시간에는 초월 명상을 실마리로 하여 얘기를 풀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